대학원을 그만두고 야간 식당에서 서빙을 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주인공 KT. 필요한 게아 이것도 주면 돼요. 응. KT의 남편 에덤. 애덤. KT는 에덤의 학업을 위해 자신의 커리어를 포기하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죠. 가게로 들어가자 강도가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애덤은 강도를 제압하러 나섰는데 그 일로부터 4개월이 지난 지금 케이티는 생기를 유지하기 위해 몸이 불편하지만 부유한 자산가인 레너드의 집에서 요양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I hired a fellow once to clean it up. This was a couple of years ago. Ethan, something I think. What happened to him? I don't know. He worked for a few weeks and then stopped coming. Never. 레너드는 항상 정성스럽게 자신을 돌보는 케이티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죠. Come on. It's time to take your medication. I got another call from the student loan people today. k t 는 에돔의 학자금 대출을 받기 위해 일하고 있지만, 터껍시 부족한 돈 때문에 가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We're in serious trouble, Adam. We need to get some money coming in soon. I'll find something. You've been saying that for months. 그날 밤, 누군가 집에 들어왔는지 잔뜩 긴장하고 있는 레노드 Leonard. Oh, it's 잠에 들지 못하고 심각한 표정을 하고 있는 케이티를 보자. 이티는 금전적인 문제가 있음을 말해주었죠. Why didn't you tell me you had troubles with money? How much do you need? 레너드. No. 레너드는 두 사람의 행복을 위해 금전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다고 했지만 대가 없이 돈을 받기는 부담스러웠던 케이티는 이래서 돈을 벌고 싶다며 에덤의 일자리를 얻었습니다. It'll be fine. 그때 KT에게 찾아온 부동산업자 헤이든이 거액의 돈을 주고 레너드의 집을 사겠다고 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정원사로 일하게 된 에덤, 레너드의 비싼 차를 유심히 보고 나가죠. 이의 빚은 많지만 안정된 일자리를 구하게 되자 행복한 두 사람 다음날 KT가 고용한 대행업체 사장 켈본이 KT가 요양사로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What's for lunch? 두 사람이 부부 사이라는 걸 들키면 짤리게 된다며 서둘러 에덤을 보내는 KT. Mr. w 켈본에게 KT가 너무 잘하고 있다며 적극적으로 칭찬해 줬던 레너드 그리고 보수금을 건네줬습니다. 은행에 찾아간 KT는 레너드가 준 보수금을 확인해 보자 평소와 다르게 많은 금액을 받게 되자 다시 돌려주려고 했지만, 은행에 들어가는 KT 부동산업자 헤이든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음 날 평소처럼 각자 일하러 가는 KT와 에덤 양먹을 시간이지만 레노드가 보이지 않자 평소 좋아했던 다락방으로 찾아가 보는데 레노드가 숨을 거뒀습니다. 4 개월이란 시간 동안 많은 정이 들었던 KT. I'm sorry. 레노드의 손 밑에 열쇠를 발견한 에덤은 열쇠를 넣을 만한 자물쇠를 찾아보는데. Adam, we I'm just look. 상자 속에는 레노드의 추억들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Oh. We do this. Let's go. 119에 신고하려는 그때. 상자 안쪽에 엄청난 돈뭉치를 발견했습니다. 에돔은 돈뭉치를 가져가라는 레노드의 뜻이라고 말하지만, 케이티는그 돈을 손대지 않기로 했습니다. 의도적인 죽음이었는지 조사하기 위해 찾아온 형사 체슬러에게 레노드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이야기들을 해주었습니다. let me get back to you. okay. thank you. 끝날 밤 에드먼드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if you don't hear back about that drop soon maybe you should start looking again too. Right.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로 가는 KT 그리고 선반 위의 노인 열쇠를 보게 된 에덤. KT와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애덤도 새로운 일자리를 알아봤지만 일할 곳을 찾지 못했죠. KT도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려고 했지만 레노드의 사망 이유가 밝혀지기 전까지 아무 직장도 구할 수 없게 됐습니다. Kt와 약속을 어기고 레노드의 집으로 찾아간 애덤. 돈을 세고 있는 그때 누군가 들어온 소리를 듣고 찾아가 보는데, 어! 약속을 어긴 애덤에게 화가 난 KT. 돈을 노리고 다시 찾아올 수도 있다고 생각한 KT는 10만 달러를 은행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계속 비행하고 있는 헤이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간 두 사람은 갑자기 뜨거운 사랑을 나누게 되죠. 채슬로의 연락을 받고 경찰서로 찾아간 두 사람. 레너드를 애도하며 장례를 치르고 있는 그때 레너드의 변호사 줄리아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레노드의 유언장을 전달해주었죠. Oh my god, congratulations. I don't even know what to say. This is. 레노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유산을 KT에게 상속하겠다는 글이 적혀 있었고 변호사를 선임해야 한다는 말에 줄리에게 부탁한 KT. Leave it to me, then. Great. Okay. Congratulations. Thanks. We just take a vacation. For a month, just first class all 갑자기 벼락 부자가 된두 사람은 레너드가 살고 있는 집으로 이사 가기로 했습니다. Dump, right? Jeez, 짐 정리를 하는 중, 4개월 전 강도 사건으로 경찰서에 오라는 연락을 받고 찾아가봤지만 yeah, 혼자 집에 있던 KT. 댓글 보자 허겁지겁 내려가는데. Excuse me. Hello, Katie. You remember me? 매노드가 yeah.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집을 사기 위해 찾아온 헤이든. I have any more questions? I suggest you talk to her. But in the meantime, get the hell off my property before I call the police. 헤이든이 무슨 문제를 일으킬까봐 걱정했지만 에덤은 그럴 리 없다며 케이티를 진정시켰습니다. 응. 음. 5개월 전 강도 사건이 일어난 가게에 찾아간 체슬로 그리고 KT에게 찾아갔습니다. Why are you here, detective? I was hoping to speak with your husband. He's not here. Hmm. Uh, maybe you can help me. 4개월 만에 레노드의 유산을 얻고 벼락부자가 되자 무언가 수상하게 생각하는 체슬로는 에덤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에덤에게 경찰의 전화가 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불안했던 KT는 줄리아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게 마음에 들지 않던 애덤 KT에 대해 조사하고 있던체슬로는 애덤에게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불안했던 KT는 레노드의 물건을 찾고 있습니다. KT는 불법적인 일이라면 경찰에게 모든 걸 돌려줄 거라고 말하자 다시는 이 가난을 겪기 싫었던 애덤 We may 무슨 단서라도 찾기 위해 켈본에게 찾아간 체슬러. 켈본은 KT가 레노드로부터 많은 돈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애덤이 보이지 않자 옆에 있던 창고로 들어간 KT는 책장 뒤에 있던 빈 공간을 발견했습니다. 이선이라는 이름이 적힌 수표 더미를 보게 된 KT. 그리고 천장에 걸려 있는 가방끈을 보고 빼내려고 했지만 시체와 다이아몬드 가방을 보게 됐습니다. I think I know w h t h a t is. What? 그 시체는 2년 전 레노드가 고용한 정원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마이브 의 kt 에 집으로 찾아온 캘보는 돈을 뜯어 내기 위해 레너드 에게 접근했다 고 생각했습니다 레너드 에게 주던 약통을 확인하고 있는 kt 애도미 오 아무 일 없는 척하는 KT. A new phone? Yeah, got one for each of us. We can't keep them. Two years later, nobody knows what happened to him or the diamonds. We can do whatever we want. KT는 시체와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사실을 채슬로에게 알리자고 했지만 경찰에 신고하면 모든 걸다 빼앗긴다며 KT를 말렸습니다. Look, everything is g o i n g to be okay. I'll take care of this for you. 그렇게 시체를 유기하고 이선의 수표를 모두 불태우는 에덤. 그날 밤총소리를 듣고 일어난 KT. 누군가 두 사람을 향해 걸어오는데. Oh my god. Hell of a thing. 에더머를 의심하고 있는 체슬로는 KT에게 무언가 말해주는데. Has Adam ever mentioned anyone by the name of Gaskin or Ray Gaskin because he tried to rob the diner that night and he also worked as a janitor at the university while Adam was taking classes? But sooner or later, Adam is going to screw up. 그때 에더미 오자 아무 일 없었던 척하는 두 사람. 에덤이의심됐던 케이티는 줄리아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갔습니다. 은행에 찾아가자 에덤미 10만 달러의 돈을 인출한 걸 알게 됐습니다. We thought it was s t o 쓰레기통에 시체가 있다는 접수를 받고 찾아간 채슬러는 이 사건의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하게 되죠. The address matches a name from many cases. What's the name? Leonard Wellesley. 집으로 가자 돈 따벨을 보게 된케이 Where have you been? Adam, why'd i d you take the money? You're in a lot of trouble. Checked up on that real estate agent, Hayden. Hayden에 대해 조사해봤던 에덤은. 2년전 보석상 강도 혐의로 복역을 했고 공범으로 있던 이선이 총에 맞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에덤을 그그그 의심했지만 그 생각이 바보 같다는 걸 알게 된 KT는 줄리아에게 사실대로 말해주려고 하는 그때. 그 바로 여기, 베이비. 떠나가. 총에 맞은 애덤 KT도 저항해 보지만 정신이 조금 있던 애덤은 마지막까지 KT를 지켰습니다. 뒤늦게 줄리아가 도착했습니다. KT는 oh 헤이든 때문에 레너드가 약물과다 복용으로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Why didn't Why didn't he end up with the diamonds? Because he wasn't half as smart as he wanted you to think. And while the cops are rolling up, and he still gets away with 3 million dollars in diamonds, I never told you how much the diamonds are worth. 그렇습니다. 줄리아는 헤이든 살인 사건을 덮어주기 위해 변호를 해주었고 다이아몬드를 찾기 위해 함께 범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체슬로가 오는데 그렇게 4개월이 지나 다이아몬드의 행방은 아무도 모른 채 수사가 종결됐습니다. 그 다이아의 행방은 KT만 알고 있었죠. 가난한 부부였던 KT와 애덤, 벼락부자가 되자 그 돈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애덤, 돈에 대한 인간의 탐욕과 욕망을 잘 보여준 넷플릭스 영화, 위험한 거짓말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인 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